안녕하세요. 저는 대치세종학원의 수학을 담당하는 박상현 선생입니다. 학생들하고 그리고 이제 시험을 보고 나서 문제를 보고 많은 선생님들이나 학생들이 어려웠다 이렇게 얘기를 처음에 많이 하셨어요. 아이들 반응도 처음에 많이 어려웠는데 올해 수능의 그 특징은 물론 어렵게 느꼈던 것도 있지만은 그래서 불수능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사실 문제 하나하나를 좀 보게 되면은 그리 난이도가 높은 것들이 많지는 않았어요. 특징으로 본다면 오히려 최상위권들은 좀 쉬웠던 수능이 아니었나. 다시 말해서 보통 소위 말하는 킬러 문제라는 것의 난이도는 좀 떨어졌고 준킬러라고 말하는 그 문제들의 개수랑 난이도가 약간 올라갔던 그런 문제여서 어떻게 보면은 진짜 사고력을 요하는 문제들이 좀 더 많이 출제됐던 문제라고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저는 문과에서는 공통 14번 문제, 속도, 가속도, 이게 이제 항상 문과 학생들이 좀 어려워하는 그런 개념인데 합답형 기역, 니은, 디귿으로 물어봐서 좀 어려웠을 것 같고요. 또 많이 틀렸고요. 그 다음에 이과 학생들은 오히려 미적분 30번보다 공통 22번을 더 많이 틀렸습니다. 그래서 가장 어려웠던 문제가 아니었을까. 그거로 아마 등급이 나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22번 문제를 좀 한번 볼게요. 칠판에 좀 써놨는데 지면이 좀 이게 좀 작아서 제가 지우면서 좀 하겠습니다. 이 문제는 3차 함수를 좀 물어본 거죠. 우리가 보통 3차 함수의 비율 문제라고 하죠. 3차 함수만의 어떤 성질의 문제였는데요. 일단 문제를 좀 가장 중요한 게 이제 해석이죠. 최고차항의 계수가 2분의 1 3차 함수가 있는데, 그쵸? 그럼 이제 우리가 3차 함수가 fx는 2분의 1 x세제곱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겠고, 3차 함수라 하면은 그래프의 개형이 극값이 없는 거하고 이렇게 극점 두 개가 있는 거 두 개를 이제 생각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프라임이 0이 된다라는 얘기는 극점이 존재하는 거일 수도 있고 여기서 변곡점에서 0이 될 수도 있겠죠. 프라임이 0이 되는 그러한 그런 x들을 모으는 건데 닫힌 구간, 구간 함수입니다. 구간의 길이가 2인 그 닫힌 구간에서 프라임의 이 0이 되는 그러한 근의 개수를 구하는 건데 그 근의 개수를 우리가 gt라는 이렇게 새롭게 정의된 함수를 하나 준 거예요. 그리고 이제 보니까 이거 이제 제가 약어를 이제 썼는데 모든 실수 a에 대해서 자, GT라는 건 아까 이제 요 prime이 0이 되는 그런 근의 개수죠. 그 근의 개수 두 개를 더했더니 2보다 작거나 같다. 2를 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이제 G라는 거는 아까 뭐라 했죠? prime이 0이 되는 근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어떤 점에서, 이게 t의 값이 되겠죠. 또 어떤 t의 값에서 값을 구했더니 두 개 됐더니, 아, 이 얘기는 뭐예요? 먼저 prime이 0이 되는 것이 두 개짜리가 있다는 얘기니까, 아, 그래프가 요게 아니라 요거를 이제 딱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얘기를 할 수 있냐면은, 아, 이 함수는 fx는 요렇게 되는 요런 함수의 형태를 갖고 있다. 그쵸? 그럼 prime이 0이 되는 값은 뭐냐? 여기죠. 여기인데 요걸 이렇게 좀 내리면은 prime이 0이 되는 그러한 어떤 함수죠. prime의 함수고 prime이 0이 되는 값이 이제 여기 되겠죠. 여기 우리가 알파, 뭐 베타 이렇게 놓을 수 있겠지. 자, 어쨌든 그런데 구간의 길이가 2로 되어 있는 어떠한 구간의 길이가 2로 되어 있는 그런 어떤 구간 함수가 주어졌어요. 그래서 그 구간의 길이가 2면은 여기 어떤 구간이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그 구간이 이렇게 이제 2라면 간격이 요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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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면서 요 안에 prime 0이 되는 근이 있으면, 그쵸? 그 근이 한 개 있으면은 1이다 이렇게 적을 수 있는 건데, 자, 일단 한번 볼까요? 구간의 길이가 2가 되었을 때, 근데 이제 문제는 봐봐. 어떤 t가 이제 a로 가는데 이 a는 모든 a예요. 어떤 t 값에 이제 어떤 실수 값에 우극한과 좌극한에 그 prime의 개수, prime이 0이 되는 개수 두 개를 더했더니 2보다 작거나 같다. 2를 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봐봐. 이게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이거 생각을 잘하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우리 여기다 다시 한번 쓴다면은 여기 지금 구간이란 여기가 이제 0이 되는 점이죠. prime이 0이 되는 점. prime이 0이 되는 점에 그 구간의 간격을 2로 움직이는데 만약에 요 간격이, 이 두 근의 간격이 2보다 만약에 작다라고 한번 생각해봐요. 2보다 작으면은 여기 이렇게 구간이 딱 온단 말이에요. 딱 구간이 오죠. 요 안에 들어가겠죠. 구간의 길이가 2보다 작으면은 구간의 길이가 여기가 이제 2거든. 요 안에 딱 들어가는데 요 안에 들어갈 때 약간 약간 움직일 수 있겠죠. 요 점이 어떤 요 점에서 요 점이 주어졌을 때 그 점에서의 극한, 그러니까 우극한은 두 개가 되고 또 좌극한도 두 개가 되기 때문에 이 2보다 작다는 거를 넘어가 버린단 말이야. 그 구간의 길이가 2보다 작으면 안 돼요. 그 구간의 길이를 2보다 크게 한번 또 만들어 볼까? 자, 구간의 길이를 2보다 크게 만들면은 여기 이렇게 구간이 쏙 들어가겠죠. 그쵸? 이렇게. 그 구간의 길이를 2보다 이렇게 작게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자 보세요. 구간의 길이가 이렇게 작아버리면은 얘가 이제 움직인단 말이야. 이렇게. 그쵸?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는 이제 여기가 딱 오게 되면 한 개가 되겠죠. 이거 넘어가도 한 개. 이 안에 들어가면은 이제 빵 개. 이 안에 들어가면 빵 개. 요렇게 되면 또 한 개. 두 개가 될 수 있는 경우가 없어요. 아, 그래서 우리는 뭘 할 수 있냐면은 구간의 길이는 딱 2란 얘기야. 아, 여기서 알파라면 여기가 이제 알파 플러스 2가 되겠죠. 이러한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해석이 되면, 아, 여기가 알파구나. 그래, 여기가 알파야. 여기는 알파 플러스 2겠구나. 그쵸? 그 우리가 G를 한번 그려볼까요? G의 T를. 자, 여기는 T의 범위죠. T는 여기 이제 X의 범위랑 똑같습니다. 그럼 여기 X라고 합시다. T라고 할게요. T. 그럼 봐봐. 얘가 말이죠. 이게 구간이 쭉 가다가 여기 딱 하나 걸치게 되면 이제 근이 한 개가 나오는 거죠. 그럼 여기가 이제 어디예요? 알파죠, 알파. 여기다 쓸게요. 여기다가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하면 여기가 이제 여기 알파 마이너스 2가 될 때, 알파 마이너스 2가 딱 되었을 때, 여기 알파 마이너스가 딱 되었을 때 근이 하나 걸리네요. 그래서 근이 하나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한 개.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움직입니다. 그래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이렇게 가겠죠? 한 개, 한 개 가다가 얘가 여기 딱 구간의 길이가 아까 2라 그래서 딱 걸치게 되면 몇 개가 온다? 두 개가 되는 거죠. 계속 한 개로 오다가 한 개로 오다가 알파가 딱 되었을 때 이제 두 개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두 개. 두 개. 이게 한 개. 그치? 그리고 구간이 조금 더 커지면 이제 뭐야? 이 안에 근이 하나 딱 들어오죠. 한 개. 다시 한 개. 쭉 해서 어디까지 한 개? 구간의 시작이 알파 플러스 2가 딱 되었을 때까지가 한 개. 그쵸? 그리고 여기를 넘어가면 이제 다시 0개. 하나도 안 만나지? 이런 식으로 얘도 이러한 근을 갖습니다. 이게 뭐다? 이게 GT라는 그런 그래프가 되겠죠. 자, 요 해석만 되면은 어렵지 않아요. 그럼 이제 뭐냐면, 그래, 여기 지금 보니까 G에다가 얼마하고 얼마를 했더니 2가 나왔죠? 2가 나오는 건 다 하나밖에 없네요. 그치? 그렇구나. 그럼 여기가 1이라는 얘기구나. X가 1. 그럼 여기가 이제 똑같은 함수값을 갖는 얘가 4가 되겠죠. 그럼 3차 함수의 특징. 여기가 2대 1이죠. 2대 1인데 여기가 2죠. 간격이. 그쵸? 간격이니까 여기는 얼마? 3이 되겠고. 그러면 여기는 당연히 뭐가 된다? 0이 되겠죠. 0. 그렇죠. F에다가 0을 대입한 그 함수값, 여기 함수값, 그쵸? 요게 바로 여기겠죠? 여기에서는 알파 마이너스 1, 한 개가 나온다. 오케이. 그러면 이 3차 함수는 요러한 y는 여기가 이제 1이 되겠죠? 그쵸? 요러한 함수를 갖게 된다. 그래서 fx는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최고차의 계수가 2분의 1, 알파에서 중근을 가지니까 1. 자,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4. 이런 식으로 해서 fx는 2분의 1에 x 마이너스 1의 제곱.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f의 5를 대입하면은 정답은 9가 나옵니다. 제가 뭐 지면도 좀 작고 그 다음에 시간도 짧기 때문에 자세하게 하지 않았는데요. 이러한 3차 함수의 성질을, 자, 첫 번째 이 문제의 해석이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3차 함수의 특징을 알면 풀 수 있는, 의외로 그러한 개념을 알면 의외로 잘 풀릴 수 있는, 그래서 최상위권에서는 많이 맞았어요. 그래서 이러한 문제가 올해 가장 어려웠다고 하는 문제였습니다. 네. 자, 수능의 난이도나 수능의 경향이 바뀌더라도 사실 이렇게 매년 수능이 끝나고 나면 많은 학생들이 뭔가 새로운 비책이 뭡니까? 이러한 경향에 따라 어떻게 준비해야 되겠습니까? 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뭐 다른 과목도 마찬가지겠지만은 올해 특히 제가 수능 문제를 보면서 정말 필요한 거는 첫 번째가 역시 교과서 개념의 철저한 이해구나. 가장 많이 듣는 얘기지만 가장 그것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그 교과서 내용을 가지고 기출문제를 철저하게 최소한 두세 번 정도를 보면서 기출문제를 철저하게 분석을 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최근의 경향은 기출문제가 이렇게 변형돼서 나온 것도 있겠지만 최근의 경향은 기출문제랑 똑같지 않지만 결국에 사고력을 요하는 문제들이고 결국에 궁극적으로는 기출문제와 관련 있는 문제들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세 번째로는 다양한 실전 문제들을 좀 겪으면서 그거를 자기 거로 다시 한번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저는 첫 번째 교과서 개념 철저히 하고 그 철저히 개념을 기출문제로 꼭 다시 적용을 해보고, 그리고 기출문제랑 똑같지 않은 스타일의 새로운 형태의 실전 문제들을 좀 많이 다뤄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의치대 학생의 경우는 상위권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학생들은 뭐 웬만한 뭐 개념서도 많이 봤고 그 다음에 문제집도 많이 풀었을 겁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지식을 누구에게 전달하거나 표현할 때 완전히 자기 거가 될 수 있거든요. 다른 학생보다 의치대 준비한 학생들은 자기 손으로 개념서를 자기가 좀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자기 손으로 개념서를 만들고 실전 개념들, 문제풀이 어떤 방법들을 또 요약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같이 단권화할 수 있는 그러한 개념 노트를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한 것처럼 기출문제를 그냥 푸는 게 아니라 내가 과외 선생님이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내년도 대학 가면 과외를 하겠죠. 누구를 가르친다는 개념으로 자기에게 계속 물어보는 겁니다. 물어봐서 대답하고 확실하지 않으면 다시 개념을 점검을 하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실전 문제, 의치대 학생들에게 실전 문제는 그냥 단순히 문제를 맞춰서 점수를 올리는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알고 있는 그런 개념들을 실전 문제를 통해서 재확인하는 거죠. 내가 놓친 것이 없나. 그래서 항상 피드백이 되게 중요한데, 그래서 다른 학생들에 비해서 상위권 학생은 그러한 과정을 꼭 거쳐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